네. 자, 어, 명품을, 명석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무주 호피입니다. 사장님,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? 사이즈?
장이 건 오십 나오죠. 사십구.
사십구.
폭이 한 사십?
폭이 사십.
예.
예. 물이 굉장히 많이 고입니다. 분간이 안 되는데 물이 많이 고이고요. 어, 물 고임이 아주 좋고요. 방향을, 예, 이렇게, 이렇게 보면은 이 방향에서 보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호피 색깔도 야, 노란색이 딱 들어가 있고요. 물고임도 좋고 선녀탕이네요. 물고임도 좋고 이쪽 방향. 아, 이거는 소장자가 오랜 세월에 걸쳐서 탐색을 해서, 어, 수집해 놓은 거고요. 또 구입도 해서, 어, 수입해 놓은 건데요. 수집해 놓은 건데요. 어, 분양의 의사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전화를 주시고요. 아, 여기는 논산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